자, 아, 이거, 맞아, 이거. 자, 이거, 누구, 나이 찾아보자, 나이가. 1, 2, 3, 4, 5번까지 해주시고, 준기가 10번, 영신이가 15번. 아, 잠깐만, 누가 안 했는데? 채연이 안 하지 않았어?
했어요.
했어?
네네네.
안 했잖아.
안 했어!
제가 저거 했어요. 저 인용절이랑 저거.
근데 제가 했잖아요, 쌤.
제가 그 인용절이랑 했잖아요. 저 5개.
뭐 예지는 안 한 거지?
네, 예지도 안 했어요.
제가 했어요, 쌤. 제가 했어요, 제가.
잠깐만, 뭔가 이게.
아까 영신이랑 저랑 했어요.
아니,
아, 그지?
네.
영신이랑 나랑 했어.
와, 진짜 뻔뻔하네요.
자, 일단 예지, 그러면 이거 예지.
나이스.
준기, 그 다음에 나희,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예지. 그는 마음이 넓다. 이거 뭘까요? 무슨 절일까?
어, 서술절.
그렇지. 그러면은 문장 성분은 서술어가 되겠고.
서술어요.
자, 한 번 더.
인용절.
인용절은 인용어가 없어서 뭐라고 해야 돼요?
부사어.
나는 이쪽에다 다 집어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명사절.
그렇죠. 명사절이죠. 이게 그러면은 무슨 어로 쓰였을까?
주어요.
그렇지. 와우. 주어가 좀 길어. 이렇게. 그 다음에
서술절이요.
4번이?
안 되겠네요, 왠지.
자, 일단 다로 끝나야 돼, 서술은.
아니에요.
거의 다로 끝나요. 거의. 예.
명사절.
그죠. 명사절이죠. 얘는 그러면 문장 성분은 뭘까요? 얘 뒤에 의해서?
목적어.
그죠. 목적어가 절을 안고 있는 거죠. 자, 5번은?
부사절.
그렇지. 그럼 당연히 무슨 어가 되는 거예요?
부사.
부사어가 됩니다. 자, 준기 갑시다. 고고싱. 준기 6번.
그거는 인용절.
응. 맞아. 그럼 이거 뭐라고 해?
부사.
오케이. 7번.
명사절.
오, 그 다음.
주어.
오, 그 다음에.
부사.
부사절 뭐죠?
부사.
와우, 너무 잘해. 자, 9번은?
관형.
오, 뭐야?
관형.
그렇지. 자, 마지막 10번.
아, 잠깐만. 10번이 관형절. 이 아니지.
이 아니라?
명사절.
<laughs> 그렇지. 명사절에 얘 때문에?
이거는 목적.
그렇지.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나이가 이제 마무리 작업해주세요. 시작. 그렇지. 서술절은 서술어고. 12번은? 아, 안 보여요. 어려워요, 이거. 자, 힌트 줄게. 어? 어? 관형절. 오케이. 그럼 뭐가 돼요? 관형어가 되고. 13번은? 힌트 줄게. 명사절인데, 여기 힌트 하나 더 줍니다. 애가 빠져있어. 지금은 운동하기에 좋은 시간이다. 그러면? 부사. 오케이. 생략돼 있죠. 14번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소술,
아닙니다. 이는 부사절이에요. 부사 파생접사, 부파죠. 그래서 부사어가 되고요. 마지막! 여러분 좋아하는
소술.
서술절에 서술어가 되는 겁니다. 와우, 잘했어요. 자, 마지막 이어진 문장. 이거 안 외워서 이거 틀렸더만. 그 XY 그 기출문제 있잖아. XY 들어간 거, Z 들어간 거. 오케이. 자, 이어진 문장은 아는 문장이랑 형태 꼴이 달라. 이어진 문장은 기차를 생각하세요. 기차. 기차가 나란히 연결돼 있다. 뭘로? 이렇게 연결고리로 연결돼 있다는 걸 꼭 찾아야 돼. 그래서 이어진 문장은 SV, SV가 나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디가 여기 없네. 나란히란 말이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동그라미. 연결 어미가 두 문장을 연결해줘요. 자, 얘가 아주 크게 보여야 돼. 얘가 안 보이면 영원히 안 보여. 항상 얘가 별거 아닌 한두 글자지만 어우, 크게 보여야 돼요. 거의 뭐 제기차기처럼 보여야 돼요. 제기차기처럼 보여요? 제기차기처럼 보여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두 개밖에 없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랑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근데 이거 차이점 뭐냐? 외워야지 뭐. 고며 나지만 거나든지. 이거 외워야 돼. 6개밖에 안 돼. 그래서 고며는 나열, 거나든지는 선택, 은하지만은 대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여러분 크게 보여야 돼요. 보세요. 철수가 없고 노습진만 갔으나 가든지, 든지는 두 번 붙을 수 있어. 두 번 붙을 수 있어요. 얘네가 진짜 좀 오버해서 또 오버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크게 보여야 돼. 약간 후광이 느껴지듯이 크게 보여야 돼요. 알겠죠? 어? 얘가 안 보이면 그죠? 틀려요, 여러분. 아우. 자, 어떻게 외워? 고며 나지만 거나든지. 자, 따라해봐. 시작. 고며나지만 거나든지.
뭐야, 지금.
<laughs> 거나든지. 먹거나 말거나 할 때. 가거나 말거나. 자, 예지 시작.
오며 든지나.
아니야. 고며, 이걸 먼저 해야 돼. 고며 나지만 거나든지.
어,
응. 다시 시작.
오며 나지만 거나든지.
오케이. 자, 영신이 시작. 오케이. 채연이 시작.
고며 나 지만 거나든지.
오케이. 자, 나이 시작.
고며 나 지만 거나든지.
오케이. 지휘자가 된 것 같네. 자, 이거 대등적 연결어휘고요. 제일 많이 틀리는 게 바로 이 부분, 이 구간이에요. 사고 다발 구간. 나지만, 응? 이게 뭔 소리냐? 지마 어디서 이네. 생긴 건 우습지만 맛있다. 뭐야, 이거 예문이 왜 이래? <laughs> 자, 지만, 그 다음에 그는 갔으나 예수는 살아있다. 그의 예수는 살아있으나 그는 갔다. 뭐 순서를 뒤바뀌어도 뭐 딱히 내용이 변화가 없는 게 바로 남녀평등, 연한평등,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서로 스위치, 네? 스위치를 시켰을 때 아무 변화가 없다는 거지. 아무 변화가 없어야 돼. 알겠어요? 바꿨을 때. 그래서 바꿔보자. 바다에 가든지 산으로 가든지, 산으로 가든지 바다에 가든지 상관없죠. 이거를 순서를 이렇게 뒤에 있는 애들을 앞으로 당겨도 전혀 문제가 없더라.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종속이에요. 자, 종속은 자, 외워야 돼요. 동사 어디 갔어? 여기 있는데 이거 좀 약해. 자, 내가 전에 그 프린트해서 줬던 건데 어디가 좀 여백이가 있니? 여백이. 여기다 할까요? 자, 적으세요. 원인, 조건, 의도, 목적, 양보, 배경, 그 다음에 심화, 이 정도 조금 추가시켰습니다. 자, 원인, 배 아파서, 배 어서 가서 어서 배 아프니까 학교 안 갈래. 배 아픔으로 학교 안 갈래. 세 개. 일단 큼직한 거 세 개. 배 아파서, 배 아프니까, 배 아픔으로 학교 안 가. 자, 조건. 이 아프면 으면 병원 가라. 배 아프거든 그냥 가면 안 되고, 우리 병원 아무 데나 가나요? 아파야 가죠. 배 아프거든. 그 다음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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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배 아파야 병원 간다. 으면이 좀 약간 이상하게 바뀌었어. 으면, 탈부착 가능, 탈락 가능. 세 개만 하겠습니다. 우리 이 아야는 언제 쓰냐면요. 이게 좀 뒤에 쓰니까 이렇게 자꾸 버리는데, 그 속담에 윗물이 맑아야 말아야 말 맑다, 맑다 기본형 아야 아랫물이 맑다. 알죠? 이 속담 알죠? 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조건부예요. 조건부. 자, 의도 목적. 고기를 잡으러. 아, 이거 얘기 되게 한테 맨날 고기 잡으러 고기 잡으려 go. 그거 두 개 한꺼번에 해주시고요. 자, 양보. 키가 작더라도 농구 잘한다. 키가 작을지라도 한꺼번에 을지라도. 그 다음에 키가 작아도 아도 어도. 키가 작아도 농구 잘한다. 이게 뭐예요? 양보가 뭐냐면 정말 자리 양보하는 게 아니라 반전. 예상했던 것과 반전되는. 키가 작으면 농구를 못할 줄 알았는데 농구를 엄청 잘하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또 이런 거. 비가 와도 소풍 갈 거야. 비가 와도 소풍 갈 거야. 비가 오면 취소될 줄 알았는데 취소될 것 같아. 안 갈 것 같은데 간다는 거지. 예. 더라도 니을지라도 아도 어도. 조금만 외우면 돼. 조금만 외우면 되고요. 비 오는데 어딜 가니? 보세요. 아이고. 보세요. 비 오는데 집에 가는데 친구 만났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 배경은 뭐 하고 있는 상황에 누구를 만난다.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 이건 심화인데요. 뭐 만약에 뭐 먹을수록 맛있다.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 미울수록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 은은 탈락 탈부착 가능. 먹으면 먹을수록 공부할수록 재밌다. 어? 공부할수록 재미없다. 그죠? 뭘 좀 더 할수록 별로다. 약간 뭐 더 좋다. 이런 거죠. 만나면 만날수록 그 사람이 좋다. 그죠? <laughs> 그래서 요게 다 싹 다 종속적 연결어미예요. 순서 바꾸면 별거, 여러분 요것만 외우면 돼요. 요거 별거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추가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죠? 좀 이거 왜, 이게 일단 기본 사이즈예요. 여기 기본 사이즈고, 좀 더 이제 가지치기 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슬슬 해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자, 혼문장과 혼문장이 자, 채윤이 뭐에 의해 대등 또는 땡땡으로 이어지죠? 그렇죠. 이거 내가 제기차기처럼 아주 크게 광채가 나는 애처럼 보여야 돼요. 연결어미는 절대 그냥 슥 지나갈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어우, 얘는 그냥 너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대등도는 뭘로 이어지죠? 종속. 자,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앞절, 뒷절이, 앞문장, 뒷문장이 독립적이고 대등해서 서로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지만 종속으로 이어진 문장은 의미가 독립적이지가 않아서 차이가 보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종속이죠. 당연히 두 개밖에 없으니까. <laughs> 종속에 써주시고 위치를 바꿨을 때 대등은 가능하고 종속은 불가능하고요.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거 볼게요. 잠깐 보세요. 위에 보면 철수 오고 영희 간다. 자, 뒤집어. 뒤에 있는 문장은 앞으로 와요. 영희가 가고 철수 온다. 자, 2번이 앞에 와도 별? 응? 자, 근데 예, 비가 와서 우리는 소풍 연기했다를 소풍 연기해서 비가 온 거랑 인과관계가 완전 달라버리는 거야. 이런 건 비문학 지문 할 때 오답으로 많이 처리되고요. 그 다음에 종속의 시그니처는 뭐냐면 비가 왔잖아. 자, 오다에 아서가 붙은 거라고 그랬지. 이 앞에 절을 SV를 뒷절 사이로 껴! 껴! 이 사이에다가 쑤셔 박아. 오케이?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파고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렇게 축축축축 비켜봐 해가지고 파고 들어가는 거지. 파고 들어갔을 때 대빵 자연스러워. 우리는 비가 와서 소풍을 연기했어. 너무 자연스러워. 종속적은. 근데 대등은 파고 들어가잖아? 억지야, 억지. 억가야, 억가. 영희가 철수가 오고 간다. 좀, 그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약간 이렇게 좀 대책이 없어져요. 그래서 파고들기 하면은 종속의 시그니처고 위치 바꾸기는 대등의 시그니처 특징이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이고요. 그래서 앞절이 뒷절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는 대등은 오히려 거꾸로 불가능하고 종속은 가능하더라. 자, 이거 해보자. 자, 이어진 문장을 찾아라. 자, 이거 중기 한번 2번 찾아보세요. 시작.
2,
2 땡!
네?
2는 아니야.
3,
3
5,
땡!
6,
땡!
7,
7
8.
8. 어우, 지금 땡이. 378 맞은 사람 손 들어봐. 378. 나 378 찍었다. 로또 번호 378. 아무도 없어. 자, 여러분, 얘는 무슨 절이죠? 관형절이죠. 아는 문장입니다. 자, 뭐만다면 이어진 문장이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2. 자, 아까 또 뭐 5번이라고 했나? 5번 이거 뭐죠? 부사절. 오케이. 아는 문장이죠. 자, 6번 한 사람 있지 않았나? 얘는 뭐죠? 역시 부사절. 자, 그 다음에 얘죠. 얘랑 하자마자. 이건 내가 이제 얘기 안 해준 거지만 자마자 연결어미예요. 동시진행. 오케이. 자, 또 한 번에 찾아볼게요. 대등과 종속을 찾는 거야. 자, 이거 영신이 한번 대등적 연결어미 몇 번, 몇 번, 몇 번일까요? 한번 불러보세요. 자, 딱 번호만 나와 있는 건데. <gasps> 너무 많은데. 자, 한번 불러봐. 대등만 불러봐. 시작. 3, 5. 아, 일단 하나 비웠고, 그 다음 8, 그 다음에 10, 12, 13, 17. 오케이. 하나 비운 거 아는 사람. <clears throat> 6, 7, 8, 6, 7번 중에 대등이 있다는 얘기인데 한번 찾아보자고. 6, 7. 그쵸? 이거 왜 막 제일 유명한 고면하지만 권하든지 고가 제일 1바예요. 고면하지만 권하든지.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서 때문에 헷갈릴만 하긴 하네요. 어쨌든 고가 있기 때문에 대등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이게 근데 양반이야. 자, 일단 좀 다시 한번 확인할게. 면 종속이죠. 조건 종속. 종속. 그 다음에 어서 원인 종속이죠. 무거워서. 지만 뭐게? 대등인데 대조, 대조대등. 대조, 대등이죠. 자, 이거 대조가 제일 많이 틀려. 려고, 의려고죠. <clears throat> 종속의 의도 목적. 쏘리. 아, 맞죠. 내가 지금 종속에 지금 동그라미 치고 있으니까. 오케이. 대등에 세모 치고 있습니다. 자, 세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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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죠. 세모죠. 두 번 붙죠. 자, 동그라미죠. 세모죠. 이렇게 했어요. 세모죠. 니까니까 니자 같은 변형물. 어서, 그죠? 려고, 의도 목적. <clears throat> 대등이죠. 아, 세모죠. 세모. 그 다음에 세모, 세모. 이렇게 잘 찾았죠? 근데 문제는요, 이렇게 안 나오고요. 뭐라는지 알아? 관형절이면서 대등절이면서 뭐 이렇게 섞어서 나온 문제 나와요. 그러니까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이면서 대등인 것은 이렇게 문제 나온다. 찾을 수 있겠어? 어? 내신은 그냥 막 다섯 개씩 막 결합시켜가지고 찾으라 그래. 됐어. 자, 끝! 자, 문제 풀고 끝낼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후숙의 시간. 우리 아보카도 후숙 시간. 후숙의 시간입니다. 숙성. 이거 말고. 네, 아, 실전 문제. 자, 여기부터 100페이지까지 풀면 돼요. 기억이 나. 내가 100페이지까지 했던 거. 어, 너무 많은데? 아, 이 시간이 충분합니다. 오케이. 나머지 뭐 숙제로 하면 되니까, 쭉 풀어보세요. 마지막 끝까지. 중간에 내가 중간 점검 하겠습니다. 어, 고생 많았어요. 아, 이걸 또 영준이 형하고.